안녕하세요. 화목한 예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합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귀한 은혜 누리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아가서 1장 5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아, 네가 검어서 예쁘단다. 게달의 장막 같고 솔로몬의 휘장 같다는구나. 솔로몬의 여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솔로몬이 나를 좋아하는 이유는 검어서란다. 이런 이야기가 나온 이유는 오늘 본문에 이은 6절에 보면 나오는데 6절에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검다고 내가 햇볕에 그을렸다고 나를 깔보지 말아라. 즉 사람들은 이 여인이 검다고 햇볕에 그을렸다고 놀렸던 것 같아요. 평소에 여인은 이것에 스트레스를 좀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인도 자신은 검은 얼굴이 좀 창피한 생각이 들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단점이라 생각했던 검은 얼굴이 솔로몬이 보기에는 예뻤던 것입니다. 예수 믿는 교회를 개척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의 일인데요. 지구촌 교회 성도가 서울 관악구에 방문해 예배를 드렸습니다. 저는 이게 꽤 신경 쓰였는데요. 그 이유는 지구촌 교회는 설교의 대가이신 이동원 원로 목사님이 계신 교회인데요. 지구촌 교회 부목사님들은 이동원 원로 목사님의 설교 폼을 따라하고 아주 나이스하게 설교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물론 설교는 원포인트 설교도 있고 이야기 설교도 있고 변증 설교, 강론 설교, 3대지 설교 등 다양하긴 한데요. 그런데 이동원 원로 목사님은 3대지 설교로 이름을 날렸고 많은 목사들과 성도들이 이 영향을 받아서 3대지 설교가 정석인 것처럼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막 개척한 목사로 설교 훈련이 좀 부족한 상황이었어요. 예배를 드리면서도 좀 민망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적절하지 않은 태도이긴 하지만 인간적으로 어쩔 수 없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구촌 교회에서 원로 목사님, 이동원 목사님의 설교를 듣던 분이 오셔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게 적잖이 신경이 쓰였습니다. 그런데 웬걸 예배를 마치고 그 성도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설교가 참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구촌 교회는 늘 기승전결이 있어서 마지막 결론 부분에 목소리를 높이기도 하고 텐션을 끌어올리는 형식으로 매주 설교하고 마치는데 그게 좀 너무 형식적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목사님은 설교는 억지로 텐션을 끌어올리지 않아서 좋아요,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제가 가장 약점이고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설교이고 지구촌 교회처럼 기술적으로 준비되지 않은 설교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래서 좋다니 그 성도에게 참 고마웠습니다. 오늘 솔로몬의 여인의 말, 검어서 예쁘단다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하나님은 우리의 단점, 우리의 약점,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이렇게 쓰실 수 있는 분이시고 또 우리의 단점을 또 어떻게 쓰실지 모릅니다. 솔로몬의 여인처럼 검은 얼굴이 누군가에게는 예쁘게 보였죠. 우리는 우리의 약점과 부족한 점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신경이 쓰이지만 마음의 여유를 가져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의 모습 그대로 너무 사랑하시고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은 쓰실 테니까 좀 마음의 여유를 가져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검은 얼굴은 무엇입니까? 오늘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저에게는 이러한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약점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런 모습이 싫지만, 이런 모습이 불편하지만 하나님은 쓰신다고 하는데 저도 하나님 마음으로 저를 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저의 약점과 부족한 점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쓰시기 좋은 도구로 사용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 어떨까요? 솔로몬의 여인은 검어서 예쁘단다 라고 하며 나의 단점이 예쁘게 보인단다 라고 이야기하며 스스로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도 여러분의 단점이, 약점이 하나님 쓰시기에 좋은 귀한 것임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